또 열릴 거야. 잘 타네, 엄청 잘 타네. 슈! <laughs> 에? 따그닥 따그닥 한 거야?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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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laughs>
당겨봐, 당겨봐. 호랑이가 어떻게 먹고 있어, 하율아? 우와, 고기 먹고 있지. 어, 맞아. 맞아. 다음은 코끼리가? 응. 엄마 도와줄게. 자, 그렇지. 오잉, 코가 길쭉. 우와. 이번에는 기린? 기린이 어떻게 당긴대? 엄마 도와줄게, 하율아. 잠깐만. 이거 붙었다. 어, 다시 해봐. 우와, 기린이 물 마신대. 목이 쭉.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왜?
엄마 온대, 하율아.
하율아, 엄마 옆에 앉을게. 바닥, 엉덩이에 뭐가 있어?
앉아, 앉아, 앉아 먹는 거야, 하율이가. 하율이가 앉아 먹는 거야. 앉아. 하율이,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하율아, 하율이 생일 축하합니다.
호! 호! 합니다. 생일 축하.
가까이. 우잉? 한 번 더. 침 뱉으면 안 되고 후 해야지.
한 번 더. 크게, 크게, 하율아, 크게. 어, 한 번 더 후.
아빠 같이 해줄게. 하나, 둘, 셋. 후 하자.
해봐, 하율아, 후.
하나, 둘, 셋.
눈치 게임이야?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하율이 맛있으면 코칭.
<laughs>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자, 갔다 올게. 하율이, 아빠 갔다 올게. 같이. 기저귀 갖고 올게, 아빠가. 같이 가? 하율이 같이 갈 거야? 가자. <laughs> 가자. 아빠 손잡고 가자. 아빠. 응, 아빠 거 들고 가자. 손잡고 가자.
엄마도 가. 응. 가자.
가자. 그렇다. 자, 엄마 갖다 줘. 엄마한테 가주세요 하자. 이것도 못 보는 요리네.
앙. 하율아, 땅콩버터만 찍어 먹는 거야? 사과에 찍어 먹는 거야, 원래. 이거 고구마도 먹어, 하율아. 응, 고구마. 고구마. 어구, 맛있어. 어우, 야무져. 기차 안녕 해줘, 하율아.
안녕. 뿌뿌.
지나간다. 인사.
안녕. 인사. 권, 하, 율, 하트. 치커 치커 뽀득뽀득. 하율아, 똑같지?
하율이는? <laughs> 응? 오잉? 엄마한테 노룩 패스하는 거야? 도착!
손 시려워요? <laughs> 됐어?
아뜨? 아, 지지. 닦아라, 빨리. <laughs> 표정이. 으, 지지. 짜잔. 짜잔. 엄마예요? 우와, 잘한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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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또 여기로. 할 여기로. 여기로. 엄마한테 와보세요.
앞에를 보면서 가야지.
아, 어. <laughs> 망했지. 우와. 어, 엄마? 아, 여기로 와봐, 또. 이리 와봐. 하나, 여기로.
우와, 탈출! 우와. 삐빅 삐빅. 오늘 빨리 일어서.
유주 언니, 유주 언니. 해라, 유주.
유주 해봐, 해라.
<laughs>
귀여워. 우와.
우와.
어떻게 했어, 뒤로?
뒤로도 갈 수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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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가 나오네. 우와! 여기는 동물.
여긴 동물원이네.
새근새근 쿠키들이 잠들어 버렸어. 코 자.
우와.
아빠 빠이빠이. 사랑해요 해줘, 하율아. 손 뽀뽀 말고 입 뽀뽀.
하나.
하율아, 아빠랑 뽀뽀.
아빠랑 뽀뽀. <laughs> 에라, 어떡해. 에라. 떼줘? 에라, 떼줘? 떼줘? 응, 떼줘. 됐어? 알아, 떼줘? 얼른. 됐다. <laughs>
하율아, 할아버지.
최고.
손하트.
할머니랑 같이 보자. 저기 얼른 가고 싶어? 어, 엄마 옷 갈아입어야지. 저기 얼른 가고 싶어?
하율이 코찌. 괜찮아? 아, 잠깐만 있어봐. 얼굴 닦고, 얼굴 닦고. 에? 뿌이. 어디 가니, 물고기야.
물고기가 하율이 보고 있다.
하율이 찾나 본데, 물고기가?
하율아 가서 인사해줘. 안녕해줘, 하율아.
물고기 안녕. 물고기야. 물고기 온다. 물고기 온다.
물고기.
이렇게 어두워?
하율아 가보자. 들어가봐.
가보자. 빠라바람빠. 빠바바바. 안녕.
안녕.
권하율, 하율.
하율 누가 불러?
누구야? 너 누구야? 하율. 곰이 부르네?
곰이.
권하율. 하율이 부른다. 권하율. 가보자. 권하율. 에? 에?
와, 귀엽다. 우와, 기차도 있다.
그거 알잖아. 저 크롱 잘 알아. 크롱 좋아해, 하율이.
되게 악어 좋아하네. 꼬르르도 좋아해. 저 안으로 들어가. 하율아, 루피가 제일 귀엽지 않아? 하율아?
아, 귀여워, 귀여워.
하율아, 루피도 루피. 응? 얘도 루피.
이뻐? 하율아?
<laughs> 안녕. 응. 아, 이뻐.
<laughs> 얘도 안녕?
얘도?
얘 누구야?
얘는 뭐야?
처음 봐, 난.
용이네, 얘는 용.
어.
얘는 누구야? 곰.
뿌뿌.
뿌뿌. 난 아빠 탈게.
하율아, 뚱뚱한 손님 태웠어요. 뿌뿌.
뿌뿌. 가봐. 앞으로 가자.
출발. 하라 출발해보라고. 출발. 할아버지도 타야 되겠다. 뿌뿌. 뿌뿌 뒤에 탄다. 하율이 할아버지도 뿌뿌. 가자. 가자. 뿌뿌.
<laughs> 출발.
출발. 출발.
하율 출발.
뿌뿌. 우와. 우와 가자. 뿌뿌. 배는 지키는 거 봐. 그래 기아 넣고 변속기 넣고 뿌뿌. 다 왔어요. 내려요. 저걸 좋아하네.
응. 너 이름이 뭐야?
아이.
가자. 어느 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갈 거야? 가자. 이 하율이 코칭 끝.
우와, 잘 탄다. 바빠, 바빠.
하율아 나온다, 물 나온다. 하율아 이거. 다 줬어.
하율!